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세계 체스 챔피언 매그너스 칼슨의 경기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칼슨은 이천십삼 년도에 세계 챔피언에 오른 이후에 거의 십 년 동안 이제 세계 최고의 자리를 유지를 하면서 총 네 번의 타이틀 방어에 성공을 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작년이었죠. 더 이상 이제 세계 챔피언 타이틀 방어를 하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하면서 이제 그 어떤 유통기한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그 이제 기간도 이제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는 사월에 이제 새로운 세계 챔피언이 뽑히게 되면은 이제 칼슨은, 어, 이제 제십육 대 세계 챔피언 혹은 전 세계 챔피언으로 이제 불리게 될 거예요. 자, 그럼에도 세계 랭킹 일 위임은 일단 변함이 없는 자, 그런 상태고, 자, 오늘은 이제 칼슨의 경기를 같이 한번 볼 텐데, 근데 이것도 조금 역사적으로 좀 의미 있는 경기라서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 어, 칼슨이 세계 챔피언 자격으로서 갖는 이제 마지막 클래시컬 경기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또 이제 상대하는 선수는 또 칼슨의 이십 년 지기 친구라고 할 수 있는 영국의, 어, 데이비드 하월이에요. 어, 체스 이십사 채널에서 또 이제 해설자로 이제 활약을 하고 있는 자, 그런 이제 선수기도 하고, 레이팅 이천육백 대 후반에 굉장히 좀 강한 그랜드 마스터입니다. 어, 유명한 사진이 하나가 있죠. 그러니까 이천이 년도 지금으로부터 거의 한 이십 년도 더 된 자, 그런 사진인데, 여기서 보면은 이제 칼슨과 이제 데이비드 하월이 바로 옆에 붙어서 일단은 사진이 찍혀 있어요. 그 옆에는 네폼니아치도 보이고 또 안드레이킨도 이제 같이 하고 있는 자, 그런 모습이네요. 자, 그러면 오늘은 칼슨이 세계 챔피언 자리에서 갖는 마지막 클래시컬 경기인, 어, 노르웨이 팀 리그에서 나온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슨이 흑으로 경기를 했어요. 자, 경기는 이 포, 이 파이브 이후에 루이 로페즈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는 나이트 전개되고 비숍이 이 세븐 칸에 배치가 되는 이제 closed line, 그러니까 좀 메인 라인을 일단 따라가고요. 자, 흑은 캐슬링을 좀 빠르게 일단은 마무리 짓고요. 자, 백은 씨 쓰리하고 디 포로 올라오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흑이 디 식스를 하게 되면은 이제 백은 뭐 에이치 쓰리 하고 나서 바로 디 포로 중앙 잡으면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일단 경기를 풀어가겠죠. 자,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흑한테 한 가지 기회가 더 생깁니다. 자, 디 식스가 아니라 디 파이브로 나오는 일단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칼슨은 또 이 마샬 어택, 그 마샬 갬빗을 또 잘하는 것으로 굉장히 또 유명하죠. 그러니까 지난 네폼니아치와의 타이틀 방어전에서도 그러니까 이 라인을 준비해온 것으로 굉장히 좀 잘 알려져 있습니다. 자, 여기서 디 파이브, 그러니까 백이 안티마샬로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디 파이브로 나오면서 자, 흑이 일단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고요. 자, 폰이 교환되면서 이제 이 파일이 열리니까 결과적으로는 백이 여기서 이제 폰 하나 잡게 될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대가로 이제 흑이 조금 더 활동적인 기물을 그, 가지면서 이곳으로 이제 경기를 풀어가게 될 겁니다. 어, 이 마샬 어택, 이 오프닝 관련해서는 제가 체스닷컴 코리아 채널에 또 이제 강의 형식 비슷하게 또 만들어둔 영상이 있으니까, 어, 혹시 오프닝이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칼슨은 비숍을 비 세븐 칸에 전개하면서 경기를 풀어갑니다. 그러니까 보다 조금 일반적인 접근 방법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를 보면은 이제 많은 경우 흑이 씨 식스로 나이트를 지키고 비숍을 다른 쪽에서 활용하는 게 보다 조금 일반적인 전략이거든요. 그러니까 잠깐 예시만 좀 보여드리면, 어, 폰으로 나이트를 지키게 되면은 이제 흑이 가능한 이제 전략 중에 하나가 비숍을 디 식스 칸에 이렇게 이제 배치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고 나면 지금 룩도 이 밀어내는 동시에 에이치 투에 대한 어떤 위협을 걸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룩이 도망가고 나면 이제 퀸이 와가지고 곧장 에이치 투 폰을 노려가지고 플레이를 하고요. 자, 지금 비숍이 이 밝은색 대각선에 있기 때문에 에이치 쓰리로 막는다 그러면 곧장 그냥 희생하고 들어와 버리고요. 자, 이거는 흑이 완전히 승리하는 자, 그런 그림이 돼요. 자, 그렇지 않고 지 쓰리 한다 그러면 퀸 먼저 피해놓고 그 다음 밝은색 칸이 약해졌으니까 비숍이 지 포 칸 따라 들어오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주도권을 잡는 게 이제 보다 조금 흑한테 좀 일반적인 자, 그런 전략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이제 백도 흑도 이제 서로 잘 알고 있는 자, 그런 라인이겠죠. 그러니까 물론 여기서도 백이 폰을 하나 가지고 있는 상태고 또 이제 이걸 막아낼 수 있는 여러 가지, 어, 기법들이 또 개발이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칼슨 입장에서 좀 다르게 접근을 하고 있는데요. 자, 비숍이 비 세븐 칸에 배치가 되면서 긴 대각선을 확보를 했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이제 상대 지 투 칸을 노려가지고 어떤 위협을 만들 수 있긴 하지만, 근데 문제는 이렇게 되면 비숍이 디 식스 칸에 못 가요. 왜냐면 앞서처럼 폰으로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서 앞에서 이제 나이트가 잡히면서 그건 이제 기물을 좀 잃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비숍이 비 세븐 칸에 전개되는 자, 그런 수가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는 다른 비숍이 에프 식스 칸에 가면서 또 하나의 이제 긴 대각선을 확보를 해줍니다. 자, 이러면 지금 나이트가 지켜졌고, 어, 이제 룩이 도망을 가야 되는 자, 그런 상황이죠. 자, 칼슨은 이제 룩이 도망갔을 때 룩 이 에잇으로 일단은 교환을 요청을 합니다. 자, 이거는 굉장히 좋은 전략적인 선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백 입장에서 가장 큰 문제는 전개거든요. 지금 퀸사이드 쪽에 기물 전개가 전혀 안 돼 있는 상황이고, 지금 전개된 기물을 잠깐 보자면 지금 이 퀸을 포함해서 한 세 개 정도밖에 안 되는 모습이거든요. 근데 지금 흑이 여기서 다섯 개가 전개된 상황에서 지금 룩 교환을 하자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두 기물이 교환된다라고 봤을 때는 이거는 사 대 이로 일단 조금 더 흑이, 어, 전개율을 살려갈 수 있는 자, 그런 그림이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의 이제 기물 교환은 굉장히 좀 영리한 플레이다. 자, 그렇게 일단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백이 좀 고민 끝에 이제 룩 교환을 하고 들어가는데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어, 백과 흑의 좀 전략을 좀 살펴봐야 됩니다. 자, 흑은 기본적으로 상대 킹사이드 쪽을 당장에 어떤 위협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렇더라도 노릴 수 있는 부분들은 꽤 있어요. 자, 흑이 갖는 어떤 전략적인 플레이는 크게 한 두 가지 정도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첫 번째는 이 밝은색 대각선을 확보해가지고 이쪽에서 상대를 공략하는 겁니다. 자, 지금은 비숍이 나이트한테 막혀있긴 하지만 나이트는 언제라도 이동을 해줄 수 있는 거고, 이제 퀸까지도 씨 식스 혹은 이 포 칸에 오게 되면은 곧장 지 투 칸에 대한 어떤 위협을, 어, 좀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잠깐 예시를 보자면, 그러니까 백이 그냥 뭐 에이 쓰리 같은 수로, 그러니까 좀 비교적 의미가 없는 수를 둔다 그러면 나이트가 이런 식으로 에프 포로 벌려주면서 지 투 칸 위협해주고요. 지금 나이트가 공짜인처럼 보여도 이걸 잡게 되면 이제 퀸이 오면서 그러니까 두 가지를 동시에 공격을 해서 일단 에프 쓰리 끌어들여 놓고, 이러면 이제 이 킹사이드 쪽에 어느 정도 약점이 드러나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비숍을 회수하게 되면 지금 비숍상을 가지고 있고, 지금 상당히 약해진 어떤 그 대각선을 또 이용해가지고 어, 흑이 경기를 또 풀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그런 요소들이 좀 생깁니다. 그러니까 요게 이제 한 가지, 어, 위협이라고 할 수 있고, 자, 그렇지 않으면 이제 다른 대각선을 이용해가지고, 어, 씨 파이브로 브레이크를 하면서 이제 이쪽 퀸사이드 쪽을 노리는 플레이도 가능해요.
자, 지금은 이 룩 교환을 하면서 퀸이 또 이 파일에 와 있기 때문에 다른 룩이 이런 식으로 이제 디에잇 칸에 배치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기서 또 이제 백이 또 의미 없는 수를 둔다 그러면, 자, 룩이 이제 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일단 디 파일 잡아놓고요. 그 다음 씨 파이브 브레이크로 이제 경기를 풀어가겠죠. 아니면 씨 파이브로 먼저 이 대각선과 직선 일단 확보해놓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경기를 푸는 것도 이제 하나의 방법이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흑이 전개에서 크게 앞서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 포지션이 열리는 자, 그런 상황은 이제 백한테 굉장히 좀 부담된다, 이렇게 이제 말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정도의 이제 흑의 어떤 주도권들이 있는 상황이고요. 자, 다이비드 하월은 어, 나이트를 에이 쓰리 칸으로 전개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결국 백이 해야 되는 건 전개를 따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폰은 하나 많기 때문에 전개만 따라가서 뭐 기물 교환을 통해서 뭐 상대의 어떤 중, 그 주도권들을 상쇄시키게 되면은 이건 오히려 백이 좀 유리한 자, 그런 상황까지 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나이트를 전개하는 자, 그런 모습이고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이후 뭐 씨 투 왔다가 뭐 이 쓰리 정도까지만 딱 들어가면 그러니까 나이트와의 교환도 만들고 또 이제 지 투 칸도 수비가 되니까 이건 이제 좋은 전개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지금 나이트가 디 투 칸 가게 되면 이건 어두운색 대각선이 막혀버려서 나이트가 에프 포로 일단 전개되면서 풀어가는 이런 부분이 조금 부담스럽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나이트를 에프 쓰리 칸 배치해서 대각선 막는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가 또 백 랭크 약점과 연계가 돼서 뭐 비숍과 나이트 교환되면서 이런 식으로 더블 폰 만들어지는 그러니까 이런 약점까지도 어, 가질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나이트가 에이 쓰리 칸으로 전개가 됐고요. 자, 칼슨 상대 나이트가 전개되니까 비 포로 밀면서 이 대각선을 조금 더 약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자, 폰이 교환되면서 나이트가 한번 들어갔고요. 자, 백은 나이트 씨 포를 이용해서 여기는 이 쓰리 칸 이렇게 커버하려고 들어가죠. 자, 여기서 이제 칼슨이 나이트를 뒤쪽으로 돌려서 자, 디 포 폰을 위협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한 가지 기회가 퀸이 이렇게 이 포로 와가지고 체크메이트 위협을 하는 것과 동시에 어, 여기는 이제 디 포 폰을 이제 협공에서 이렇게 잡아내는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가 가능은 하거든요. 자, 근데 이것도 백이 조금 수비할 수 있는 몇 가지 좀 기회가 있습니다. 자, 에프 쓰리를 하게 되면 이거는 그 킹, 그 킹 사이드 쪽에서 약점이 드러나는 거니까 그러니까 좋지 않다고 봐도 퀸이 이렇게 에프 원 칸 따라 붙으면서 수비를 해주고 나면 폰을 잡는다고 해도 백이 비숍 이 쓰리를 통해서 지금 나이트가 전개된 이런 측면을 이용해서 이제 전개를 다 따라갈 수가 있거든요. 요 지금 비숍만 교환된다고 봤을 때는 이거는 백이 전혀 문제가 없는 자, 그런 상황이 되죠. 지금 보시면은 이 지 투 칸은 지금 나이트한테 지켜졌기 때문에 자, 이후에 퀸이 뭐 씨 포로 나가면서 뭐 교환을 요청한다거나, 그 다음 지금 폰 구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또 씨 파일에서 지금 흑의 약점폰이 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백이 어, 상대의 그 어떤 주도권들을 상쇄시키면서 그러니까 앞서가는 자, 그런 그림까지도 일단 좀 그려볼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칼슨이 여기서 퀸 이 포, 어, 일단 가능성이 한 번 있었는데 자, 그렇게 하지 않고요. 자, 나이트를 씨 식스 칸에 배치해서 여기 있는 폰을 위협을 합니다. 자, 지금 백이 비숍을 전개해서 이런 식으로 지키는 게 자연스러워 보이지만 근데 이렇게 되면 흑이 또 이제 주도권을 좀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자, 나이트로 그냥 폰 잡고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비숍이 일단 잡으면서 기물을 잡지만 그러니까 룩이 디에잇 칸 배치되면서 이런 식으로 일단 핀에 걸어서 일단 이 비숍상을 가져가는 플레이도 가능하고, 아니면 퀸이 또 여기서도 이 포 칸 와서 체크메이트와 동시에 여기 있는 비숍에 대한 어떤 압박을 또 걸어줄 수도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비숍 전개에서 폰을 지키지 않고 폰이 이제 디 파이브 칸으로 올라갑니다. 자, 그러니까 칼슨이 나이트 디 포 칸 배치해서 이제 비숍상 가져가려고 하죠. 그러니까 상대에게 결국 이제 폰이 하나가 많다고 해도 그러니까 자신이 이 대각선 잡으면서 일단 주도권이 있는 상황이고, 그다음 비숍상 이 우위를 가져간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제 폰이 하나 부족하다고 하더라도 이제 충분한 싸움을 이제 해줄 수 있다라는 계산이죠. 자, 이 비숍과 나이트 교환을 일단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자, 나이트가 이 쓰리 칸 배치되면서 이제 폰을 일단 수비를 해줬고요. 자, 여기서 이제 나이트와 비숍 교환이 만들어집니다. 자, 지금 비숍에 대한 어떤 공격이 들어가니까 퀸이 비 파이브 칸 배치되면서 어, 이제 퀸 교환하자고 해요. 자, 지금의 퀸 교환은 흑한테 조금 기분이 좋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부분이, 그러니까 여전히 지금 백이 폰이 하나 많다고 하더라도 이 비숍에 대한 압박이 좀 크거든요. 지금 A 파일도 지금 묶여있고 또 지금 비 투 칸도 잡혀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백이 이 퀸 사이드 쪽에서 기물 전개하기가 좀 까다로운 자, 그런 상황이고, 그다음 흑은 원한다 그러면 언제라도 여기는 폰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숍이 가서 나이트 제거하고 잡아도 되고요. 아니면 룩이 와가지고 협공해가지고 일단 잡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엔드게임으로 이제 전환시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게 승리할 수 있을 만큼 어떤 큰 우위냐, 자, 그건 조금 더 일단 좀 뭐랄까요, 그러니까 저울질을 해봐야겠지만 일단은 이런 가능성을 일단 흑이 갖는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퀸이 왔을 때, 자, 퀸이 씨 투로 일단 빠지면서 경기를 풀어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백도 이제 약점을 수비하면서 상대의 지금 약점 폰도 공격하고, 뭐 이후에는 비숍 전개하고 룩까지 나갈 수 있는 상황이 되면, 자, 요거는 이제 거의, 어, 동등한 상황까지 일단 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조금 이제 안전한 상황이 됐다, 그러니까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칼슨이 여기서 결국 비숍과 폰 교환을 하거든요. 근데 이 교환을 할 때 이미 어느 정도 아, 무승부가 되겠구나 라는 좀 직감은 있었을 것 같아요. 자, 이러면 흑이, 어, 초반부터 갖고자 했던 어떤 비숍의 활동성과 그 다음에 어떤 이 비숍상 우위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상쇄가 되죠. 자, 나이트와 비숍 교환이 만들어지고요. 자, 지금은 백 랭크 약점이 있기 때문에 당장에 폰은 잡지 못했고, 자, 비숍부터 밖으로 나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흑도, 어, 백 랭크 좀 약점을 수비해놓고요. 자, 서로 간에 이제 폰 잡고 나니까, 자, 이거는 이제, 어, 백이 폰을 하나 잡고 들어갔지만 결국, 어, 흑의 어떤 주도권을 상쇄하는 과정에서, 어, 폰을 돌려주고 이제 거의 동등해진, 자, 그런 상황이라고 일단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거의 비슷하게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자, 퀸까지 교환이 되고 일단 같은 색 비숍 엔드게임인데 그러니까 서로 간에 뭐, 뭐 큰 뭐 차이가 없기 때문에, 자, 이거는 무승부가 가장 합당한 결과다. 그러니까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선수들이 조금 더 일단 수를 두긴 하지만, 자, 근데 이제 큰 변화는 만들지 못하고, 자, 여기서 일단, 어, 수가 조금 반복되면서, 어, 경기가 무승부로 끝나게 됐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요. 어, 칼슨이 세계 챔피언 자리에서 갖는 마지막 클래시컬 경기를, 어, 이제 이십 년 지기 친구와, 어, 이제 무승부로 끝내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내심 아쉬움도 좀 남을 것 같은데, 근데 또 인터뷰 내용 보니까 이미 어느 정도 마음의 정리를, 어, 좀 끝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좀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아래 자세히 눌러보시면 또 체스닷컴 그 뉴스 기사를 남겨둘 테니까 거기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세계 챔피언 칼슨, 어, 뭐랄까 좀 이제 입에 좀 많이 붙는데, 근데 이제 더 이상 아니게 될 거고, 이제 누가 또 세계 챔피언이 될지, 자, 그것도 이제, 어, 하나의 큰 관심사가 될 것 같네요. 자, 다가오는 사월에 이제 네폼니아치와 또 딩리런의 대결이 있고, 또 이제 체스닷컴 코리아 채널 통해서, 어, 이제 중계가 진행이 될 테니까 많은 시청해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언제나 큰 힘이 되니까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이제 다른 재밌는 컨텐츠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